헬로TV 뉴스 양천에서는 서울시 김포공항 활성화 지원 조례 제정에 대한 지역사회 반발 확산 문제를 계속 보도해드리고 있습니다. 양천구의회도 김포공항 활성화 지원 조례 개정을 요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하는 등 항의 수위를 높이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일부 의원들이 19일부터 2박 3일 일정으로 김해와 제주 등 항공기 소음 피해 지역을 직접 살펴보고 왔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오진환 양천구 의원 나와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19일부터 2박 3일 일정으로 김해공항과 제주공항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으로 다녀오셨죠?
네, 먼저 양천구의회 공항소음대책위원회는 모두 양천구의회에서 공항소음 인근 지역의 구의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항공기 소음대책특별위원회 활동 중심은 항공기 소음으로 인한 피해 지역 도시 주민들의 피해 규모 내용, 공항공사 지원 내용, 지방자치단체에서 집행하는 사업 내용과 예산 내역을 파악하고 항공기 소음 피해 지역에서 소음 측정도 하고 주민들의 생생한 피해 규모의 소리를 들었고요.
네.
공공시설도 방문해서 운영 현황 또 개선 대책도 듣고 그래서 저희 양천구가 도입이 가능한 사업에 대해서는 충분히 검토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양천구의회 공항 소음대책특별위원회는 잘못된 피해 보상금 집행 관행을 개선하고 피해 지역 주민들이 실질적인 보상금을 받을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고자 해서 방문을 했던 것입니다.
네.
특별히 김해공항 같은 경우는 주민소득 증대 사업에 치중을 했고요. 또 다양한 주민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 제주공항과 그 인접에 있는 자치단체도 방문해서 인근 주민들을 직접 만나고 또 사업이 효과적인지 묻고 이에 대한 개선책을 마련해서 양천 국민에게 직접 도움이 되는 지원 사업으로 제안하고자 활동을 하고 왔습니다.
네, 실제 이제 김해시청도 방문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좀 현장을 보시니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김해시 같은 경우는 이제 주민 밀접 지역은 아니고 주로 이제 농사 짓는 그런 주변 환경이 되어 있어서 특별하게 거기는 영농 사업 관련해서 주민 소득 지원 정대 사업에 치중해서 영농 사업에다가 지원금을 집행을 해서 실제로 농사를 짓는 농민도 만나고 왔습니다.
네.
네, 구의회와 양천구도 주민들이 한 목소리로 이 지원조례 철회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떤 이유에서 철회를 요구하고 있는 걸까요?
네, 먼저 조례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조례는 강서구 경만선 시의원이 발의한 조례입니다. 이 조례 내용을 살펴보면 제4조의 지원과 범위에 대해서 시장은 공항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는 기관, 단체 및 법인과 항공사업자에게 예산의 범위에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경우 재정 지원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거기에 5가지 항목의 지원 대상이 되어 있어요. 거기에 바로 먼저 있는 것이 국제항공노선 신규 개설, 그리고 공항시설 사용료 지원, 그리고 공항 활성화 사업의 비용 지원, 그 다음에 김포공항을 항공기 정치장으로 등록하는 경우에 대한 지원, 그 밖에 시장이 김포공항의 활성화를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모든 것을 다 지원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제7조에 보면 자치구의 지원도 할 수 있도록 해놓고 있습니다.
네.
그 시장은 자치구에서 직접 공항 활성화 사업 또는 항공사업자에 대한 재정 지원을 하는 경우에는 예산의 범위 내에서 필요한 경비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조례가 나와 있습니다. 이 조례 내용에서 언급해서 보듯이 결국 1번에 말씀드린 국제항공노선 신규 개설은 항공기 정편입니다. 그리고 국제선 정편이죠.
네.
그리고 공항시설 사용료나 그 기타 조례 항목에 대해서는 특정 인근 지역에 자치구에 지원을 하겠다는 겁니다.
네.
사실은 그 자치구라는 것이 곧 김포공항 주변에 있는 자치구라 볼 수 있고, 그 외에 또 이런 여러 가지 재정 지원을 하겠다는 사업자에 대한 지정도 나와 있는데, 그것 역시 특정 사업자 대상으로에게 해주겠다는 그런 정말 그런 발상에서 나온 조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내용을 봐서는 정말 국제선 노선을 정편하게 하고 이용하는 항공기 정치장 이용을 용이하게 지원하고 인접 자치구에까지도 지원 가능하게 되어 있는 내용인데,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양천 국민에게는 아무런 경제적 도움도 안 될 뿐더러 혜택도 없습니다.
네.
고통만 더욱 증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양천 국민 입장에서는 절대로 동의해 줄 수 없다, 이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조례 철회를 위해 어떤 활동을 하실 건지 간략하게만 말씀해 주실까요?
예, 서울특별시 김포공항 활성화 조례는 반드시 폐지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네.
김포공항 인근 지역 피해 주민들의 고통은 전혀 반영하지 않고 일방적인 특정 지역 경제적 이익을 위한 것으로 조례가 제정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조례를 폐지하기 위해서 우리 특별위원회 차원에서 서울시청과 서울시의회를 공식 항의 방문하여 양천 구민 대상으로 조례 폐지 서명운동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반대를 위한 항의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조례가 폐지되지 않는다면 그보다 더욱 강력한 어떠한 행위도 불사할 각오가 되어 있고요.
네.
특히 이 조례 제정과 관련해서 피해 지역 시의원들은 그 과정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도 저희들이 물어볼 것입니다.
네, 주민들을 위한 각오까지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오진환 의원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